이번 테스트에서는 3DMark Steel Nomad DX12를 사용하여 OCulink로 연결한 라데온 RX 7600과 라데온 RX 9060 XT 16GB의 성능을 측정하고 3DMark 데이터베이스와 비교하여 OCulink eGPU 환경에서의 성능 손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테스트 시스템이 미니 PC라는 점을 고려할 때 일반적인 데스크톱 환경에 비해 낮은 사양과 제한된 대역폭으로 인해 그래픽카드가 제 성능을 100% 발휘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eGPU 사용 환경이 노트북이나 미니 PC임을 감안하면 이번 테스트 결과는 OCulink eGPU 시스템에서 특정 그래픽카드가 어느 정도의 성능을 보여줄지 가늠해 볼 수 있는 유의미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테스트 결과입니다. 라데온 RX 7600. 라데온 RX 7600은 3DMark Steel Nomad DX12 테스트에서 2330점을 기록했습니다. 3DMark 데이터베이스에서 해당 장비의 측정값을 검색한 결과 GPU 코어 clock을 고려하지 않았을 때 최고 2617점, 평균 2311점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대한 비율은 각각 89%와 100.8%였습니다. 하지만 이는 overclock된 장비의 측정값까지 포함된 결과이므로 테스트에 사용된 장비의 GPU 코어 clock인 2570MHz로 재검색했습니다. 그 결과 최고 2383점, 평균 2293점이 도출되었으며 이에 대한 비율은 각각 97.8%와 101.6%를 기록했습니다. 이 정도면 성능 손실이 거의 없다고 보아도 무방할 정도로 예상외의 결과입니다. 라데온 RX 9060 XT 16GB. 라데온 RX 9060 XT 16GB는 Steel Nomad DX12 테스트에서 3710점을 기록했습니다. 3DMark 데이터베이스에서 검색한 결과 최고 4377점, 평균 3794점이 나왔으며 이에 대한 비율은 각각 84.8%와 97.8%였습니다. 마찬가지로 overclock을 배제하기 위해 GPU 코어 clock 3047MHz로 재검색한 결과 최고 3893점, 평균 3779점이 도출되었습니다. 이를 백분율로 변환하면 각각 95.3%와 98.2%가 나옵니다. 라데온 RX 9060 XT가 PCI Express 5.0 16레인 지원기기인데 이를 PCI Express 4.0 4레인에 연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성능이 생각보다 잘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AI 검색 결과에서처럼 하이엔드급 장치가 아닌 이상 OCulink로 연결하더라도 손실이 미미한 듯합니다. 이제 3DMark 벤치마크 점수 외에 실제 게임 구동 환경에서 OCulink가 어느 정도의 성능 향상을 가져오는지 직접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이번 테스트에는 p의거짓, 둠, 더 다크 에이지스, 클레르 옵스키르, 33 원정대를 통해 진행하겠습니다.
Allez, Gustave, accélère un peu. Sinon, Sophie se sera déjà fait gommer le temps que t'arrives.
Maëlle.
J'arrive pas à croire que Sophie ait déjà 33 ans. Elle a l'air tellement plus jeune que toi.
Merci.
Elle est si populaire qu'elle doit déjà avoir un
보셨듯이 OCuLink 시스템은 그래픽카드를 데스크톱에 직접 연결했을 때와 비교해 약간의 성능 손실이 있습니다. 하지만 고사양 그래픽카드가 아니라면 그 손실은 미미한 수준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미 노트북이나 미니 PC 같은 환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고성능 게임을 즐기고 싶을 때 데스크톱을 새로 구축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데스크톱에 준하는 게이밍 환경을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OCuLink를 추천해드립니다. 제 경우에는 최근 아내도 게임을 시작해서 컴퓨터 한 대가 더 필요했는데 마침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OCulink 시스템을 겸사겸사 구축하게 됐습니다. 상대적으로 낮은 비용으로 마치 데스크톱이 두 대 생긴 것 같은 효과를 얻게 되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이 경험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